남한강 이포보에서 남한강 자전거길을 따라 여주 쪽으로 육 킬로미터쯤 달리면 강변에 마치 비행기 활주로 같은 넓고 곧게 뻗은 길이 나옵니다. 이곳에는 자전거길도 있고 자동차 도로도 있습니다. 이 길은 주변의 제방보다 아래로 더 내려가 있습니다. 이 길이 무슨 길인지 무슨 용도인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 길은 바로 여주 저류지의 제방도로입니다. 그렇다면 저류지란 무엇일까요? 비가 많이 와서 강물이 불어나면 이곳에 강물을 일시적으로 저장해서 강의 수위가 올라가는 것을 막고 홍수를 막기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집이나 도로, 논밭이 침수되지 않도록 합니다. 그럼 저류지에 물을 담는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여주 저류지의 제방도로 부분을 보면 오른쪽은 강이고 왼쪽은 저류지입니다. 강물이 불어나면 이 불어난 강물이 제방의 낮은 부분을 넘어서 저류지 쪽으로 흘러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저류지에 물이 채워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동안 저류지에 물을 가두어 둡니다. 그래서 제방도로 부분은 제방의 다른 부분보다도 아래로 낮게 내려가 있습니다. 이 여주 저류지는 사대강 사업으로 만든 것입니다. 남한강에 삼십 년 빈도의 홍수가 나면 강물이 넘쳐서 저류지로 물이 넘어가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저류지의 부지는 백팔십오만 평방미터인데 여의도 면적의 삼분의 이 정도 됩니다. 사대강에는 영월과 나주에도 저류지가 있지만 이곳 여주 저류지가 가장 큽니다. 이 저류지는 평소에는 다른 용도로도 사용합니다. 이 저류지 안에 인공습지도 만들고 피크닉장과 주차장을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 여주 저류지 제방도로는 남한강 자전거길의 명소입니다. 길이 넓고 곧게 뻗어 있어서 자전거 타기도 아주 좋습니다. 주변의 강변 경치도 멋지고 아주 시원하게 달릴 수가 있습니다. 이 저류지 제방도로를 따라서 저류지를 한 바퀴 돌 수도 있습니다.
또 이포보 주변은 자전거 타기 아주 좋은데 이포보에서 여주 저류지까지 갔다 오는 것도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